코이카의 전략기획부의 조한덕 부장님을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, 부장님.
안녕하십니까. 네.
예, 이렇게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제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략기획부와 관련된 일인데요. 우리나라는 이제 그 개도국 개발 원조와 관련된 원조기관, 원조국으로서 다른 나라들의 이제 어떻게 원조를 해줄 건가를 이제 고민을 해야 되는데요. 이 원조를 어떻게 할 것인가와 관련해서 우리 정부 차원에서 큰 그림을 그립니다. 이제 국제개발협력 정책이라고 볼 수 있겠고, 근데 이제 이런 국가 차원에서 하는, 정부 차원에서 하고 있는 큰 그림을 원조 집행기관인 코이카 차원에서 어떻게 이를 추진할 것인가, 그리고 이게 전략을 수립을 하고, 그 다음에 원조 방향, 코이카 차원의 방향이라든지 어떻게 우리 코이카 사업을 국가 전략에 맞춰서 그리고 국제 시대의 흐름에 맞춰서 개선을 하고 또 이를 우리 코이카가 이행을 해나갈 것인가, 그런 거를 하는 부서라고 전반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.
국제 차원에서 단순히 그냥 대한민국 국가 내의 이슈가 아니라 국제적인 이슈를 다루기 때문에 조금 더 우리가 시각을 좀 더 넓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ODA 전문기관으로서 조금 더 국제적인 기구들을 거론하지 않을 수 없겠는데요. 한국이 OECD 회원 가입국 중에 다크라는 커뮤니티에 가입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근데 올해가 다크라는 곳에 가입한 지 5년째가 되었다고 하는데, 그런 뜻으로 보면은 한국이 공여국으로서의 책임감이 좀 더 강화되었다고 시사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많은 분들이 다크 하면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OECD 하면은 익숙하게 많이들 들어보셨는데 다크와 OECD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여러분들 뭐 이제 OECD는 뉴스라든지 뭐 미디어 통해서 많이 접하셨을 것 같습니다. 이제 OECD는 1960년대에 이제 회원국들 간의 경제 발전을 어떻게 하고 경제 정책은 어떻게 추진할 건지 그런 거를 상호 조정하고 협력하는 기구로 이제 탄생이 됐고요. 태동이 됐고, 크게 세 가지의 목표를 OECD는 담고 있습니다. 갖고 있습니다. 첫 번째는 회원국들의 경제 발전을 위한 상호 협력, 그리고 두 번째는 국제사회, 특히 개도국들의 경제 발전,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무역 확대를 통해서 전 세계적으로 시장 경제를 통한 복지 증진 같은 거를 노력을 하는 거를 이제 크게 세 가지 목적으로 삼고 있습니다. OECD는 이런 이제 큰 세 가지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다양한 이제 위원회들을 두고 있죠. 그 중에서 이제 25개 정도의 이제 위원회를 두고 있는데, 그 중에서 경제정책위원회, 무역위원회, 그리고 개발위원회가 OECD 3대 가장 큰 중요한 위원회로 이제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.
DAC는 이제 그 개발원조위원회라고 얘기를 하는데요. 이 개발원조위원회에서는 원조 공여국들이, 회원국들이, DAC 회원국들이 어떻게 원조를 늘려갈 것인가, 어느 정도까지 올리는 게 바람직한 것인가, 그리고 원조를 제공함에 있어서 어떤 형식으로 줘야 될 것인가, 그리고 각 회원국들은 어떻게 원조를 집행하고 있는지 그런 통계라든지, 그리고 각국별로 이제 국제사회 원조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별도로 행동하는 것보다는 각자의 공통된 그 가치와 그런 걸 통해서 이제 진행을 하는 게 이제 원조를 효과적으로 하는 방법이겠죠. 그래서 이 원조를 어떻게 서로 상호간에 조정을 해 나갈 건가, 그리고 규범을 어떻게 만들어 나갈 건가, 그런 거를 논의하는 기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특별히 이런 선진 공여국과 저희가 기관 대 기관 차원에서 협업하고 있는 특별한 사례가 있을 것 같거든요. 그걸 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현재까지 뭐 미국, 그 다음에 독일, 캐나다, 호주, 프랑스, 스페인, 그리고 일본 등과 MOU를 체결을 해놨고, 신흥공여국가도 이제 MOU를 체결을 해서 공동협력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참고로 USAID와 최근에 이제 그 다른 원조기관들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USAID와 활발한 그 공동협력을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. 참고로 이제 그 사례를 들자면 가나, 아프리카 가나의 경우에는 모자보건과 이제 가족계획과 관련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USAID가 추진하는 사업과 우리가 추진하는 사업이 보다 큰 범위 안에서 모자보건이란 큰 테두리 안에서 같이 협력을 해나가고 있고, 또 이디오피아에서도 유사하게 인구보건, 그 생식과 관련된 모자보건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관련된 공동협력 사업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. 개발이라는 것은 굉장히 광범위하고 굉장히 큰 과제입니다. 우리 코이카는 파트너십을 이제 굉장히 중요한 전략으로 삼고 있고, 이런 측면에서 국제기구와 협업을 통해서 예를 들어서 뭐 그 미얀마에 아니면 아프리카 수단의 교육 분야에 성과를 좀 내고 싶다. 예를 들어서 뭐 초등교육을 뭐 보편적인 초등교육을 달성하는 데 있어서 국제기구와 협력을 해야 된다라고 한다면, 이런 부분에 있어서 코이카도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서 성과를 내는 위주로, 우리 지금 원조가 그냥 여태까지는 stand-alone, 그 우리 코이카가 단독으로 들어가서 특정 학교를 지어주고 온다든지 뭐 이런 거였다고 한다면, 조금 더 큰 그림 하에서 특정 국가에 도움이 되는 그런 형태로 이제 진행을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
그렇군요.